부부 러닝 달리면서 무슨 대화를 나누시나요? 오늘은 제가 실제로 경험한 에피소드와 함께 부부 러닝 중에 즐겁게 이어갈 수 있는 대화 주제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어제는 아침엔 골프 필드에서 많이 걸었고 저녁에 7km 러닝까지 하고 상쾌하게 샤워도 했습니다. 그런데 방에서 쉬던 여보님이 한마디 했습니다. 여보, 운동하러 가자. 결국 저는 또 러닝화를 신었습니다. 추가 4km, 하루 총 25km를 운동을 한 날이었습니다. 혼자 달릴 땐 음악을 듣거나 생각에 잠기면 됩니다. 하지만 부부가 함께하는 슬로우 러닝은 다릅니다. 대화가 가능한 속도니까 말이 오가게 되죠. 문제는 가끔 대화가 끊길 때입니다. 그럴 때면 무슨 얘기를 해야 하지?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부부 러닝 이런 대화 주제는 어떨까요? 첫 번째, 오늘 하루 어땠어? 회사에서 있었던 소소한 일, 아이들 학교 이야기. 두 번째, 아이들 성장 이야기, 요즘 둘째 공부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냐? 세 번째, 여행과 휴가 상상하기, 우리 초밥 먹으러 일본 여행 한번 갈까? 네 번째, 운동 목표 공유하기, 이제 1km 완주했네. 다음 주는 1.5km 도전해볼까? 다섯 번째, 요즘 재미있게 본 콘텐츠, 드라마, 유튜브, 음악, 뉴스 이야기. 여섯 번째, 과거의 추억 꺼내기, 올해 회사 입사 20주년이네. 시간이 참 빠르다. 일곱 번째, 작은 챌린지 만들기, 오늘은 누가 더 많이 걸음수 찍나 대결할까? 부부 러닝은 단순히 운동 그 이상입니다. 함께 웃고 떠들며 추억을 쌓는 시간, 바로 부부만의 데이트죠. 여러분은 배우자와 달리면서 어떤 대화를 나누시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신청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